실례합니다.
네?
이 동네?
네. 옥천이요.
이 동네?
네, 토박이에요.
옥천에서 이 대표 음식이에요, 이게? 쫄면이?
네, 저희 어릴 때부터 먹어.
국민학교 바로 옆에거든요. 저희가 나온 학교가 항상 지나갈 때마다 이
육수 냄새 나요. 네. 그 냄새 맡으면서 중학교를 다녔어요. 지나다니는.
근데 아직도 안 물리고 지금 잡수러 오시는 거예요?
<laughs> 생각나요, 저희.
아, 드셔보시면 아실 거예요. 옥천에만 있어요.
맞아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, 난 쫄면은 비빔으로만 있는 줄 알았더니.
아, 저희 집은 물쫄면이 유명해요.
그러면 우리 물 하나, 비빔 하나.
김밥, 김밥.
네.
물쫄, 비쫄 김밥.
네.
그렇게 주십시오. 쫄면 좋아해? 좋아해요?
저 쫄면을 좀 많이 먹어서 되게 평가가 저는 박한 편이거든요. 쫄면에 있어서는.
어떤 쫄면이 맛있는 거예요?
일단 그 면이랑 그 소스가 따로 놀면 안 돼요. 그 소스의 점도에 따라서 이게 소스가 그냥 후루룩 다 흘러서 그냥 아무 맛이 없는 경우가 있고, 이제 쫄면 얼마나 삶았는지 막 이런 것도 좀 먹어본 게 많기 때문에 되게 기준이 있는데 약간 기대돼요.
70년대 인천에서 혜성같이 등장해 전국구 재료로 등판한 쫄면. 헌데 국물을 부은 쫄면이라니 대체 무슨 조화를 부리는 걸까요?